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삼일 성녀 루치아 동정 순교자 기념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가서 가르치고 계실 때 수석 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말하였다. 당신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 것이요? 그리고 누가 당신에게 이런 권한을 주었소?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나도 너희에게 한 가지 묻겠다. 너희가 나에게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말해 주겠다. 요한의 세례가 어디에서 온 것이냐? 하늘에서냐? 아니면 사람에게서냐? 그들은 저희끼리 의논하였다. 하늘에서 왔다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않았느냐 하고 우리에게 말할 것이요. 그렇다고 사람에게서 왔다 하자니 군중이 두렵소. 그들이 모두 요한을 예언자로 여기니 말이요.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께 모르겠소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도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말하지 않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르겠소. 세상에 많은 것을 가진 사람들의 공통점 중 하나는 자신이 가진 것이나 이루어낸 것을 잃어버리지 않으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교의 대상이 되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저 하나의 존재로 존중받기를 바라고 이를 위협하는 것에는 다소 공격적인 태도를 보이기 쉽습니다. 당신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 것이요? 성전에서 만나는 예수님, 그분은 갈릴래아에서 공생활을 시작하실 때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정확히 말해 주님이 변하신 것이 아니라 주님이 계신 곳 환경이 바뀌어 있었습니다. 늘 그랬듯 예수님은 성전에서도 하느님에 관한 말씀을 하셨고 사람들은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에 가시돋친 시선을 모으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자리를 차지한 이 이름 모를 사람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분께 권한을 묻고 있습니다. 너희가 나에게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말해 주겠다.
예수님은 당신에 앞서 보내진 요한 세례자에 관한 이야기를 꺼내십니다. 그들은 성전에서 요한의 예언을 들었고 그들조차 세례를 받을까 고민하다 결국 그를 외면했던 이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고난을 묻기 전 요한의 말은 왜 받아들이지 않았는지 물으십니다. 요한의 세례가 어디에서 온 것이냐? 하늘에서냐? 아니면 사람에게서냐? 수석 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은 사람들이 요한을 메시아로까지 여기고 있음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자존심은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고 하느님은 자신들의 영역이라 지키려 했습니다. 그러니 그들은 요한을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을 지키고자 한 최고의 상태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이대로, 그대로. 그들의 대답이었던 모르겠소는 바로 이대로, 그대로 가자는 것을 말합니다. 하느님의 진실이 세상에 울려나와도 인정할 수 없었던 하느님의 사람들은 그렇게 자신들을 지키려고 결국 눈앞에 있는 하느님조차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탓을 한사코 주님의 말씀에서 찾아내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정말 몰랐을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